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초월역 자차 5분 거리에 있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오픈형 타운하우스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월 8일 날 MBC 구해줘 홈즈에 방영이 되어서 의뢰인이 계약했던 인테리어가 예쁜 초월읍의 오픈형 타운하우스입니다. 또 4개 동에 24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요. 실사용 40평대로 오픈형 구조로 복층 세대와 복복층 세대가 있고 또 전세대 테라스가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가 전원주택에서 볼 수 있는 최고급 자재로 시공이 된 여심을 사로잡는 인테리어가 예쁜 개방형 타운하우스입니다. 교통은 초월역 자차 5분 거리에 있고요. 또 경충대로 자차 3분, 또 중부고속도로의 곤지암 IC가 자차 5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 광역버스 정류장 도보 5분 거리로 분당 성남, 판교, 잠실, 하남, 강남 가는 노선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가 5억 3천에서 5억 6천대까지 있고요. 담보대출로만 진행했을 때 실입주금 1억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실내 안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5칸, 우측으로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우측으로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우측에 이렇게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템바보드로 해서 세면대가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집에 들어왔을 때 손을 씻고 이용할 수 있게끔 동선이 되어 있고요. 바로 우측에는 게스트 욕실입니다. 간단하게 사용하게끔 변기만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이렇게 예쁘게 아치형 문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거실 공간이 있고요. 좌측으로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의 천정이 개방형 구조예요. 그래서 집 안에서 채광도 좋고 개방감 있게 되어 있는 개방형 복층형 타운하우스입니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동향창입니다. 오전에 해가 많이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LDK 구조로 되어 있고 천정에 조명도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2층에 작은 거실 공간도 같이 보이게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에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주방에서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이트 칼라 예쁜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까지 되어 있고, 이렇게 바닥에는 사용하기 편하게 나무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고, 좌측으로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1층의 거실과 주방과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이 생각보다 넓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에 나무 데크와 잔디마당이 넓게 되어 있고요. 좀 식탁 배치한 것처럼 식탁 6인용까지 놓으셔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의 싱크대는 상부장과 하부장 연한 아이보리 톤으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 매립되어 있습니다. 옵션에 포함이고요. 좌측에 삼성 광파 오븐 렌지 되어 있고 하치코 싱크볼 사각 스퀘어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디귿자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생활하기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삼성거 인덕션 3구와 바로 위에 하치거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좌측으로 안방 공간이 있고요. 안방에 침대 퀸 사이즈 배치했을 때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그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창에서 테라스 공간으로 나갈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어요. 나무 데크로 시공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 아까 거실에서 나가서 연결되어 있던 테라스 공간입니다. 생각보다 테라스 공간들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이렇게 빗살무늬로 슬라이더 문 열고 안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 디귿자 동선으로 짜여져 있어서요. 수납하시기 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안방 욕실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골드 수전 시공되어 있고 수납장과 거울, 세면대, 변기는 비데 일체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의 계단도 그레이 톤으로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2층 공간이 너무 예뻐요. 2층 공간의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카페 느낌 나게 벽돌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간단한 요리를 할 수 있게끔 세면대, 싱크볼 원형으로 되어 있고 인덕션과 작은 냉장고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요리는 2층에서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 2인 식탁, 이 공간에 4인용까지 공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층에서 거실이 다 보입니다. 거실 공간이 예쁘게 되어 있고요. 주방, 2층의 작은 주방 좌측으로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공용 욕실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되어 있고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과 세면대, 변기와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이제 작은 방 공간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방 입구 쪽에 아치형 모양의 문틀이 되어 있고 바로 우측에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장이 짜여 있어요. 연한 피치 컬러의 장이 짜여져 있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침대에 싱글이나 퀸 놓으셔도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좌측으로는 세탁실이에요. 근데 공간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넓고 사용하기 편하게 공간 여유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다 짜여져 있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책상과 침대 배치했을 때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안내드렸고요. 오늘 안내드린 타운하우스 구조가 고객님들이 많이 선호하는 구조로 너무도 예쁘게 되어 있는 개방형 타운하우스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방문 계획 있으시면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